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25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125화는 에그헤드로 시작합니다. 해군들은 이곳에서 세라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며 세라핌은 해군배로 보내기 전 재충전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장면은 루치와 카쿠로 전환되고 사이퍼폴 요원 중 한 명이 이들에게 스튜시에 대해 묻습니다. 이에 루치는 답하죠. 내가 죽였다. 그리고 장면은 새턴으로 전환되고 새턴은 200년 전 마리조아의 일을 떠올립니다. 200년 전 새턴은 철거인 에메트를 파괴하기 위해 과학자 집단을 지휘했지만 이들은 철거인을 파괴하는 대신 비밀리에 연구를 하기로 했었죠. 회상이 끝나고 새턴은 중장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파워플랜트, 요크, 펑크레코즈 필요한 건 모두 얻었다. 하지만 실패 또한 겪었다. 이에 중장들은 새턴에게 사과하고 밀짚모 제작단을 잡기 위해 엘바프에 가자고 제안합니다. 다만 새턴은 그럴 필요가 없다며 말하죠. 우리가 저지른 가장 큰 실패는 베가펑크의 메시지가 전 세계에 방송되도록 한 것이다. 이에 도베르만 중장이 말합니다. 새턴님, 정부의 군인으로서 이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의 행동이 실패라면 그것은 베가펑크가 그의 메시지에서 진실을 말했다는 뜻인가요? 그때 새턴은 아무 말 없이 도베르만 중장의 머리를 날려버리죠. 그리고 장면은 요크로 전환됩니다. 요크는 구름기계가 스스로 작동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멈추려 하기에는 너무 늦었고 결국 펑크레코즈는 에그헤드에서 분리되며 구름과 함께 멀리 날아가 버리죠. 이에 요크는 말합니다. 젠장, 펑코레코즈를 가져갔어. 그리고 장면은 마리조아로 전환되고 마리조아에는 식량 부족 위기가 퍼져있고 철룡인들은 공포에 빠집니다. 그리고 장면은 신의 기사단 단장 피거랜드 갈링이 권위의 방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갈링은 오로성에게 말하죠. 나는 방금 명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다. 이에 워큐리가 분노하며 말합니다. 갈링, 그 말투는 뭐냐, 조심해라. 갈링은 지지 않고 답합니다. 이 순간부터 베가펑크 요크는 내 직접적인 지휘하에 놓일 것이다. 그리고 나는 과학과 방어의 전사신의 위치를 맡을 것이다. 이제부터 상황이 복잡해질 것이다. 세상은 전에 본 적 없는 대혼란의 상태에 빠지겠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자, 나의 동료, 장로들이여. 그리고 장면은 다시 에그헤드로 전환되고 새턴은 고통스러워하며 바닥에 쓰러집니다. 그리고 새턴의 몸에서 검은 불길과 번개가 나오며 폭발하기 시작하고 새턴의 몸이 늙어버리며 미라처럼 쪼그라들죠. 그리고 동시에 새턴은 머릿속에서 이무가 이야기합니다. 너는 왜 조이보이를 놓아주었느냐?
이에 새턴은 말하죠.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그의 힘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제 이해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다만 검은 불길과 폭발이 이어지며 바닥에는 새턴의 해골만 남아있죠. 장면은 바다 위를 날고 있는 펑크레코즈로 전환되고 베가펑크 피타고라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뇌파는 전세계 어디에서든 이곳과 연결될 수 있어. 그러니까 요크도 이 뇌의 정보를 접근할 수 있다는 뜻이지. 동시에 에디슨의 목소리도 나오죠. 알아. 하지만 그녀 손에 그대로 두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아. 우리가 인류가 이 뇌를 어떻게 잘 활용할지 알 때까지 우리가 처리할 거야. 그리고 샤카의 목소리도 말합니다. 요크가 우리에게 총을 쏜 덕에 우리는 실험실을 가져오지 못했다. 예산과 자원이 부족해서 당장은 새로운 걸 발명할 수도 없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디슨은 말합니다. 바로 우리의 친구가 등장할 때야. 동시에 에디슨의 머리, 샤카의 몸과 다리, 아틀라스의 왼팔, 그리고 피타고라스의 오른팔이 결합되며 새로운 몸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에디슨의 목소리가 웨더리아의 하레다스에게 연락하며 말합니다. 여보세요 웨더리아, 여기 베가펑크야. 이에 하레다스는 당황하며 말하죠. 뭐라고? 무슨 일이야? 너 죽은 거 아니었어? 그리고 장면은 카마바카 왕국으로 전환되고 코알라는 베가펑크의 연설을 요약합니다. 이에 사보는 말하죠. 그럼 천룡인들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인 레드라인 꼭대기에서 사는 이유가 설명되네. 이반코프도 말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세계정부가 700년 전부터 테킬라 울프, 보드카 울프, 럼 울프, 그리고 버번 울프에서 노예들에게 거대한 다리를 짓게 명령한 거야. 그리고 장면은 드래곤으로 전환되며 드래곤은 혼잣말을 합니다. 베가펑크, 네 마지막 말을 믿는 사람들이 평화를 준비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 서둘러서 이 상황을 끝내야 해. 아니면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장소를 확보하기 위해 싸우는 일이 곧 벌어질 거야. 드래곤의 대사로 1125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주는 정상 연재입니다. 이번 분석 부분에서 말할 건 새턴의 죽음입니다. 이무는 새턴을 죽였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서 가장 충격적인 건 새턴이 늙어가며 죽었다는 겁니다. 현재 저는 오로성이 악마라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잠시 설명해보자면 오로성 악마설 첫 번째 근거는 소환 문양입니다. 오로성의 소환 문양은 실제 악마의 문양과 같습니다. 또한 무기력 섬에서 사람들이 흑마술로 악마를 소환한다고 하였는데 그 소환 문양이 오로성의 문양과 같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오로성은 악마인 걸로 보이죠. 추가적으로 사보는 오로성을 보고 지옥이 다름없다는 듯이 말하며 오로성이 지옥에서 온 악마라는 떡밥을 남겨준 것 같기도 하죠. 두 번째는 능력입니다. 베가펑크는 새턴의 능력에 영향을 받자 말했습니다. 과학이 아니라면 악마의 열매의 힘. 베가펑크는 새턴의 비정상적인 힘이 과학 아니라면 악마의 열매의 힘이라고 단언하지만 오히려 너무 단언하는 만큼 이 두 가지가 모두 아닌 것처럼 들리죠.
또한 오로성의 괴물 형태가 나올 당시 이들의 이름이 함께 나왔는데 이때 굉장히 이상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악마의 열매 이름과 함께 나온 게 아닌 단지 괴물의 이름만 나왔다는 거죠. 즉 오로성의 힘은 악마의 열매가 아닌 악마 그 자체의 힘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주목할 건 오로성의 나이입니다. 현재 오로성이 몇 살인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38년 전 갓벨리에서 새턴의 모습은 현재 모습과 그대로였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오로성은 늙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새턴은 이무에 의해 늙어가며 죽었습니다. 즉 오로성 새턴이 늙지 않을 수 있던 이유는 이무의 능력이지 않을까라는 거죠. 다시 말해 오로성이 악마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던 건 역시 이무의 능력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1086화 속 사보가 마리조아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자 이반코프는 말합니다. 사보, 너 조금 전 임이라고 했었지. 800년 전 이 세계를 창조한 최초의 20인의 네로나 가문 임성이라는 왕이 있었어. 이로써 알 수 있는 건 임은 800년 전 20인의 왕 중 한 명이라는 겁니다. 현재 이무가 괴수로 변할 당시 이빨이 거대했으며 꼬리가 있는 걸로 보인다는 점. 천룡인의 상징이 하늘을 달리는 용의 발굽인데 원피스 세계관에서 상징 마크는 해당 집단의 대표를 상징한다는 점으로 보아 천룡인의 대표 이무는 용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용과 뱀은 사탄의 상징 동물이죠. 앞선 악마 소환 문양을 종합해 생각해본다면 이러한 가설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20인의 왕은 고대 왕국을 이기기 위해 악마를 소환했지만 악마가 임의 몸으로 들어가 기생 중이다. 즉 이무 안에 들어간 악마는 오로성에게 악마의 능력을 준 자라는 겁니다. 오로성의 재생하는 능력 역시 이무의 능력일지 모르죠. 이 가설이 맞다면 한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최근 영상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에그헤드 편 당시 오로성은 계속해서 재생을 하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만 철거인 에메트가 조이보이의 패왕색을 방출했고 새턴을 제외한 오로성을 마리조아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볼 건 도대체 조이보이의 패왕색 방출은 어떤 힘이 있길래 오로성을 마리조아로 돌려보낸 걸까요? 이 부분에서는 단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로성은 모두 마리조아로 간 게 아닌 새턴을 제외하고 마리조아로 갔다는 겁니다. 1109화에서 새턴은 루피와 싸우던 중 오로성에게 텔레파시로 말했습니다. 부르겠다. 그리고 동시에 마법진이 나타나며 오로성이 등장했죠. 만약 이 소환하는 기술이 새턴의 능력이라 생각한다면 조이보이의 패왕색으로 새턴의 능력이 무효화된 게 아니냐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볼 건 오로성이 조이보이의 패왕색을 맞음과 동시에 오로성은 능력이 해제되었다는 겁니다. 즉 패기가 능력을 무효화시킨 게 아니냐는 거죠. 카이도의 말처럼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는 겁니다. 즉 악마의 능력이 각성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물체까지 영향을 주는 것처럼 패기를 각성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까지도 영향을 주는 방식인 걸로 보인다는 거죠.
다시 말해 루피는 에그에 대해서 조이보이가 보여준 패기를 사용해 이무를 제압할 거라는 겁니다. 아마 마지막에 루피는 악마의 능력을 무효화뿐만 아니라 재생하는 능력까지 무효화시키며 이무를 제압할 거로 보이죠. 동시에 오로성을 상대하던 자들도 재생 능력이 사라진 오로성을 제압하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